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하체 근육 3가지. 밖으로 나가기 싫은 집순이 집돌이 분들 주목. 탄탄한 하체 근육, 이제 집에서 편하게 만드세요. 최고의 실내 하체 운동 3가지를 지금 소개합니다. 운동 1. 스쿼트. 대퇴사두근 엉덩이. 첫 번째는 근육 성장의 왕, 바로 맨몸 스쿼트입니다. 허벅지 앞쪽과 엉덩이를 동시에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게 주의하며 의자에 앉듯 천천히 내려가세요. 15회씩 3세트만 해도 엄청난 자극이 옵니다. 운동 2. 런지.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밸런스. 두 번째는 균형 감각까지 잡아주는 런지입니다. 다리를 앞뒤로 벌리고 수직으로 앉았다 일어서세요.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과 엉덩이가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 각 다리마다 10회씩 3세트 밸런스 운동에도 최고예요. 운동 3. 힙 브릿지. 엉덩이 허리. 마지막은 누워서 편하게 하는 힙 브릿지입니다. 엉덩이 근육을 꽉 조이면서 골반을 위로 들어 올리세요. 허리가 아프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는 게 핵심. 특히 엉덩이 근육을 키워 허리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20회씩 3세트로 마무리. 마무리 행동 유도. 이 세 가지 동작이면 헬스장 갈 필요 없겠죠? 오늘부터 꾸준히 따라해서 탄탄한 하체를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